됐습니다. 자, 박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이거 빼드릴 빼야겠다. 아, 김준태의 코스모스 하나의 시리즈물인 왕초보 통기타 교실. 음, 저는 중수, 여러분들은 왕초보여야만 합니다. 왕초보만 가르쳐드립니다. 중수 이상은 제가 가르쳐드릴 수가 없죠. 저보다 잘 치는 거니까. 자, 오늘 그 첫 교실로 어, 첫 번째 어, 기타를 왕초보가 되기 위해서 기타를 접해야 되는데 그 만남의 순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타를 우선 만나기 전에 최초, 아, 최소한의, 최소한의 지식은 알고 있어야겠죠. 아, 기타의 어떤 부위. 또 왜 웃어?
아,
뭐 웃겨?
아니.
자, 자, 왕초보님.
예.
아, 이 기타. 예, 여기 이름 뭘 것 같아요?
머리.
아, 좋아, 좋아. 영어로?
그.
아, 헤드. 빨리빨리 갈게요. 헤드. 누가 봐도 헤드. 머리. 그 다음에, 아, 누군가는 또 다르게 보는 사람이 있어. 이걸 머리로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걸 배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외워야 돼. 자, 머리, 헤드, 목, 영어로 넥. 그 다음에 몸, body, body, body. 이렇게 되고, 음, 각 부위별로 예, 헤드에는 어, 여기 줄감개가 있어요. 어, 주, 조율을 할 수 있는. 풀면 음이 내려가고, 감으면 음이 올라가죠. 그래서 줄감개, 조율을 하는 줄감개. 조율 뭔지 알죠? 조율. 그 다음에 여기 어, 네 개는 이렇게 음 높이를 다르게 할 수 있는 칸들이 있어요. 칸. 음, 각 한 칸, 한 칸, 한 칸을 fret이라고 합니다. Fret. 그 다음에 fret들 위로 지나가는 줄들이 있는데 제일 얇은 게 일 번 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일, 이, 삼, 사. 너 베이스 해봤잖아. 어, 베이스는 네 줄이지, 보통. 그래서 일, 이, 삼, 사 번 줄까지. 그래서 fret과 줄의 번호만 알면 어, 예를 들어 음, 삼 프렛 삼 번 줄을 누르세요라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한다면 삼 프렛 삼 번 줄 눌러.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걸 첫 번째 하면
음.
이렇게 서로 소통하기 위한 어, 간단한 왜 어느 정도의 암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 body로 넘어가서 body는 여기 소리가 나오는 통이 크면 클수록 그 다음에 이 어, body의 재질이 좋으면 좋을수록 어, 소리의 울림이 크고 깊다고 하세요. 저는 비싼 걸 안 쳐봐서 실제로 비싼 걸 쳐봐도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 정말 비싼 것들은 막 천만 원씩 하고 하니까. 그 다음에 우리 아마추어들이 쓰기에, 왕초보들이 쓰기에 적당한 가격대는 어, 추천하건대 어, 이십만 원 이상, 한 사십만 원 이하 정도. 아무튼 이런, 이런 모든 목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재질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자, 그런, 그렇게 이제, 어, 기타, 어, 기타가 이렇게 비-, 가격 차이도 있지만 종류가 있죠. 종류가. 어, 우리, 우리가 지금 배우려고 하는 게 통기타가 있고, 왜 통기타? 여기 있는 우리 일렉 기타. 일렉 기타. 얘는 이제, 어, 라인을 연결해야만 소리가. 얘는, 얘는 통이 없으면 소리가 안 나죠. 이런 소리밖에 안 나죠. 그리고, 그다음에 뒤에 있는 베이스 기타도 있고, 어, 그다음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클래식 기타, 그다음에 어, 우쿨렐레도 있고, 뭐 이름도 생소한 뭐 여러 가지 기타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쨌건 그런 기타들을 예시가 쭉 나가고 있겠지? 어, 예시가 있지. 우리는 배울 게 통기타. 자, 통기타. 그러면 이제 통기타를 어, 지금 보는 사람들이 만약에 기타가 없다, 뭐 또는 있다 하더라도 참고해야 되는데, 기타를 구입을 한다 또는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든 할 때 어, 기타가 내 것이 되는 과정에서 주의해야 될 점, 기타를 고르는 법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기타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어, 여기 이 네 개의 휨, 이 네 개의 휨이 있으면 안 돼요. 네 개의 휨이 있으면 안 되고 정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일자여야 돼요. 그래서 그걸 보기 위해서 이렇게 봐야죠. 눕혀서 이렇게 당구 쳐봤지. 당구 칠 때 큐대 이렇게 보죠. 큐대 돌려보자. 그래서 요게 일자로 잘 되어 있는지를 첫 번째 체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각 fret별로 어, buzzing이 없는지. 어, buzzing이 뭐냐면 소리가 요 줄을 치려고 눌러, 눌렀는데 맑은 소리가 안 나고, 그 다음 요 쇠, 쇠 조각에 요게 걸려가지고 지직 소리가 나면 buzzing이라고 해요. 그런 소리가 나면 사실 어, 문제가 있는 기타거든요. 그래서 어, 중고 기타든 새 기타든 구입을 할 때 항상 정말 낙원상가 가서 완전 새 제품 산다 하더라도 그분이 나를 왕초보로 볼까봐 그런 걱정하지 말고 진짜 하나씩 다 쳐보는 거예요. 사장님 잠시만요. 아우 괜찮아요. 잠시만요. 다 쳐보는 게 나중에 억울하지 않아요. 그럼 뭐 그래봐야 뭐 이, 삼 분 다 쳐볼 수 있어요. 아 그럼 그거 꼭 꼼꼼한 친구구나 이런 이 정도로 생각하니까. 그래서 그 두 가지 정도만 체크하면 거의 기타를 사는데 실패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를 구입하는 방법. 어, 인터넷에 들어가가지고 뭐 기타 악기들을 판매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구매하는 것도 괜찮아요. 저도 예전에 그렇게 했지만 장점은 딱 하나, <laughs> 딱 하나죠. 어, 새 제품을 구입한다. 아무도 만지지 않은 새 제품을 구입한다. 어, 뭐 에이에스가 있다면 있을까? 그런데 어, 저는 추천하기를 무조건 기타는 특히 이렇게 이런 모든 나무로 만들어진 기타, 심지어 금관악기도 마찬가지. 여러분 잘 아는, 아, 그건 목관악기에 속하는구나. 여튼 금, 금속으로 된 어, 색소폰, 어, 트롬본, 이런 저는 군악대에서 조금 몸을 담았는데 그런 악기들도 정말 남이 사용하던 거를 중고로 잘만 사면 훨씬 더 이득이에요. 심지어 재테크도 됩니다. 재테크. 저는 이 기타를 직거래로 샀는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정도 샀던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잘만 팔면 살래? 지금 잘만 팔면 한 이십오만 원에 팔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중고로 사길 추천하고요. 그러면 중고를 어디서 사느냐? 어, 당근도 있고, 당근에 가끔씩 대박 매물이 올라오죠. 군대 간 동생 기타 올리는 거 짜증나고 올렸는데 아는 사람이 확 채워가죠. 십만 원에 채워갔는데 알고 봤더니 백오십만 원짜리. 이런 거 실제로 막 후기 있잖아요. 어, 여튼 그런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당근에 올라온 기타 아니면 뮬이라고 이제 뮬, 저는 이제 음악 관련 사이트에 보면 중고 장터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제일 우리나라에서 제일 활성화되어 있는데 어, 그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제 중고 기타들을 본 다음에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직접 만나서 어, 테스트 해봐야 돼요. 네 개 휨, 그 다음에 어, 각 fret별로 buzzing이 없는지 이렇게 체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단점은 당연히 존재하죠. 새 걸 사면 그냥 인터넷에서 클릭하면 오는데 중고를 사려면 뭐 어디든 가야 되고 또 만나야 되고 그 다음에 만났는데 처분이 안 좋으면 또 그냥 거래 무산되고 돌아와야 되고 이런 수고를 할 것이냐 아니면 난 그런 수고가 필요 없다 하면 그냥 새 제품을 사면 되고. 자, 그렇게 중고로 구입하기를 저는 중고로 좀 힘들고 번거롭고 하더라도 중고로 기타를 구입하기를 강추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기타가 드디어 내 품 안에 왔어요. 어제 좀 문제가 됐던 부분이긴 한데 기타가 이제 나의 품에 왔어. 이름을 지어줘야지.
음.
그럼 뭐라고 지어주고 싶어?
음, 통통이.
통통이. 통통이 좋죠. 너는 뭐라고 지어주고 싶어? <laughs> 너는 딸이 좋아, 아빠가 좋아? 아들이 좋아?
날로 짓겠어.
딸, 딸로 지어. 그러니까 딸로 지을 수도 있다. 나는 이제 아들이 있는데 딸이 없어가지고 딸을 짓고 싶어. 딸이 둘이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딸, 딸이로 짓고 싶어.
그, 그렇다.
쳐달라고 부탁 한번 해봐봐. 오빠. <laughs> 나는 만약에 진짜 지금 기타가 새로운 기타가 생겼다. 그러면 직관적으로 그냥 약간 좀 노란빛 나고 음. 어, 하니까 예쁘게 뭘로 해줄까? 브라우니?
뭐 브라우니?
브라우니. 그럼 브라우니를 하겠습니다. 브라우니.
음.
얘는 이 기타 강좌가 끝날 때까지 브라우니. 브라우니. 드디어 이름 생겼다. 브라우니. 네, 이름까지 지었다면 이제 기타를 많이 사랑해주고 해야겠죠. 자, 기타 보관 방법. 기타를 사랑해주려면 기타를 잘 보관해야 될 건데, 어, 뭐 우리 같은 왕초보들이 무슨 뭐 기타를 뭐 얼마나 좋은 기타를 쓸 것이냐, 얼마나 대단한 실력가가 되겠다고, 어, 무슨 뭐 어, 기름칠도 때 빼고 기름칠하고 이럴 필요 없고, 그냥 절, 어, 절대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습하지 않은 곳. 어, 우리 한여름에 막 후덥지근할 때, 후텁지근하다고 하잖아. 막 그럴 때의 습도 정도에는 두면 기타 그냥 망가져. 지하실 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합주실을 쓰고 있는데 지하실에서 합주를 하는 뭐 직장인 밴드 가입을 했다. 그러면 그럴 때 기타 꼭 집에 갖고 다녀야 돼요. 그러다 보면 일렉 기타고 뭐고 다 망가져요. 제습을 잘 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온도, 온도 차이가 막 올라갔다 떨어졌다. 뭐 낮에는 뭐 삼십 도, 밤에는 뭐 영하 십 도. 이러면 그런 게 없겠죠. 온도와 습도만 잘 체크하면 될 것 같고, 뭐 줄, 줄이 때되면 줄을 갈거나 아니면 줄을 닦아주는 것들, 그 다음에 튜닝을 하는 법들, 이런 부분들은 어, 유튜브에 <laughs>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laughs> 그건 패스. 오늘 첫날이니까 좀 재미없고 하지만 그래도 외워둬야 되는 것들, 각 부위별 명칭, head, neck, body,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번, 육 번 줄, fret. 그런데 그러면 이 일, 이, 삼, 사, 오 번, 육 번 줄의 계이름 정도는 오늘 외우고 끝내자는 거죠. 그래서 미 위에부터, 미 보통 위에부터 하니까 육 번 줄부터 합니다. 미, 라, 레, 솔, 시, 미. 이게 미, 라, 레, 솔, 시, 미예요. 물론 옥타브가 좀 바뀌겠죠, 나중에는. 그래서 하여튼 미, 라, 레, 솔, 시, 미 그냥 외우세요. 그냥 별것도 아니니까 미, 라, 레, 솔, 시, 미. 미, 라, 레, 솔, 시, 미. 네, 그렇게 됩니다. 어, 오늘 어, 첫날 그냥 이렇게 재미없고 뭐 오늘 코드 같은 것도 하나도 못 배우고 그냥 기타에 대해서만 한번 음, 배워보는 시간 가졌는데, 어, 자, 기타를 저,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수입니다. 중수. 편집 잘해주고 여튼 중수입니다. 중수이기 때문에 아, 제가 치는 정도가 그냥 중수 정도의 실력. 아, 노골적으로 얘기하자면 아니야, 겸손하게 얘기하자면 중하수예요. 중하수. 아, 왜냐면 잘 치는 사람들은 잘 친, 여기서 더 잘 치는 사람들은 나보다 더 깔끔하게 치고 뭐 그냥 노래를 딱 들으면 바로 그냥 코드를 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실력, 이론. 그런 다음에 거기서 더 실력자는 뭐냐면 실수를 안 해요. 한음 한음이 정말 너무나 깔끔하고 예쁘고 좋지. 근데 우리는 그런 거 무시하고 즐길 수 있을 정도가. 제가 좋아하는 어, 이게 제목이 내가 좋아한다고 했 옛사랑이었나? 어, 소녀, 소녀, 소녀였네, 소녀. 자, 이문세 씨의 소녀. 저 익히 주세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여기까지. 바이바이.